만약 여러분이 은퇴 후에 평생 모은 재산으로 아파트를 분양받았어요. 이곳에서 평생을 살려고요. 그런데 1년이 지나고 5년이 지나고 심지어 20년이 지나도 아파트가 완공이 안 됐습니다. 여러분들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이거는요, 그냥 입주가 늦어지는 수준이 아닙니다. 내가 살아야 할 집이 눈앞이 뻔히 보이는데 창문은 뻥 뚫려 있고 벽에는 붉은색 페인트로 살벌한 경고문이 적혀 있고 밤이면 노숙자들이 드나드는 거대한 흉물로 변해가는 그 모습을요, 22년 동안 지켜만 봐야 한다면 여러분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소설이 아닙니다. 바로 지금 2025년 12월 현재 인천광역시 계양구 효성동 한복판에서 벌어지고 있는 실제 상황입니다. 이곳 아파트 이름이요, 다솜이 아파트입니다. 사랑에 대한 순우리말이 있는데요, 바로 다솜입니다. 여기서 따온 아파트 이름인 것 같아요. 하지만 지금 이곳은요, 사랑은커녕 죽음과 절망만이 가득한 곳이 되어버렸습니다. 조금 충격적인 이야기 하나 해드리겠습니다. 이 아파트가 재건축을 처음 시작했을 때 원조합원 약 80명 정도 됐습니다. 그런데 새 아파트 문턱을 밟아보지 못하고 돌아가신 분이 무려 20명이 넘는다고 합니다. 그분들이 돌아가실 때 눈이나 제대로 감으셨겠습니까? 화병으로, 또 스트레스로, 혹은 빚 독촉에 시달리다 돌아가셨을 겁니다. 지금 이 방송 보시면서 에이, 저건 아주 특수한 경우겠지 라고 하신 분들 계실 겁니다. 과연 그럴까요? 제가 오늘 이 사건을 보여드린 이유는요, 이 비극 속에 대한민국 재건축, 재개발 시장에 독소 조항이 숨겨져 있기 때문입니다. 자, 여러분이 계약서에 도장 찍기 전에 확인을 제대로 못하면요, 내가 평생 번 돈 한순간에 날릴 수도 있습니다. 오늘 내 돈을 지키는 생존시 함께 알려드릴 테니까요, 끝까지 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이곳의 현재 상황 어떻게 이렇게 됐는지 간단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이곳의 위치 어디일까요? 흉물이 된 이 아파트 산골 오지에 있는 게 아닙니다. 인천 계양구 효성동에 있습니다. 바로 옆에는요, 이편한 세상, 계양더 프리미어, 또 힐스테이트, 자이 계양 같은 번쩍번쩍한 1급 브랜드 대단지 아파트들이 즐비합니다. 상권도 아주 좋아요. 그런데 이 아파트 딱 하나만 마치 폭격을 받은 것처럼 뼈대만 앙상합니다. 15층짜리 주상복합 건물인데요. 겉에서 보면 지금 87% 지어졌기 때문에 멀쩡해 보여요. 하지만 가까이 가서 보면요, 유리창은 없고 철근은 녹슬어서 붉은 물이 줄줄 흘러내리고 있습니다. 자, 안타까운 이 아파트의 희망 고문의 역사가 있습니다. 이 비극의 시작은요, 1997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자, 보겠습니다. 1997년 뭐가 생각나죠? 바로 IMF입니다. IMF 외환위기가 있었죠. 낡은 금성연립 주민들이 우리도 새 아파트 한번 지어보자 하고 뭉쳤습니다. 그리고 2003년도에 드디어 첫 삽을 떴을 때만 해도 여기 조합원들 다 꿈에 부풀어 있었습니다. 그런데요, 시공사가 부도가 납니다. 그리고 2006년 다른 건설사가 들어왔는데 2008년도에 뭐가 있었죠? 금융위기가 있었죠. 이거 이후에 또 2011년도에 새로 들어온 시공사도 2차 부도를 냅니다. 그때부터 지금까지 무려 14년 동안 공사가 올스톱된 상태입니다. 총 22년이 허공으로 날아갔습니다. 여기서 유치권이라는 단어가 등장하는데요. 이 아파트에 현재 유치권이 걸려져 있습니다. 유치권, 이게 뭐죠? 쉽게 말해서 돈 줄 때까지 물건 안 돌려줘 하고 점유하고 있는 권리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카센터 가서 차 수리를 맡겼는데 우리가 자동차 수리비를 안 주면 카센터 사장님이 차키를 안 주겠죠. 네, 이게 바로 유치권입니다. 문제는 여기 유치권자들은 이 아파트를 지을 때 참여한 창호업체, 콘크리트 업체, 전기업체 이런 아파트 시공 관련 업체들이 유치권을 걸고 있습니다. 이분들이 못 받은 공사비가 무려 128억 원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분들은 아파트 입구를 쇠사슬로 잠그고 돈 받기 전엔 아무도 못 들어간다 하며 건물을 점거하고 있습니다. 건물 주인, 즉 조합원은 이미 망했고 땅 주인은 경매로 바뀌었는데 건물 점유자는 공사업체들이 들어가 있는 상황, 아주 기형적인 상황이 되고 있습니다. 이 아파트에 또 다른 심각한 문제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아파트를 치면 땅이 있고 건물이 있죠. 근데 이곳은 토지 주인, 건물 주인이 다르다는 겁니다. 이 부분이 가장 골치 아픈 부분이에요. 보통 건물을 지으면 땅과 건물은 한 몸이죠. 그런데 여기는요, 시공사가 빚을 못 갚으니까 채권자들이 땅만 경매로 팔아버렸습니다. 그래서 땅 주인이 따로 있고 그 땅에 서 있는 아파트 건물 주인이 따로 있는 거죠. 땅 주인 입장에서는 내 땅 위에 있는 저 건물 치워라 하고 소송을 걸고, 유치권자들은 돈 줄 때까지 못 비킨다고 맞서고 그야말로 혼란의 늪에 빠져 있는 상황입니다. 자, 여기부터 오늘의 핵심 내용입니다. 조금만 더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왜 22년 동안 이 문제가 해결되지 못하고 있었을까요? 좀 더 쉽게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지금 설명 들으시면서 이렇게 생각하시나요? 아니, 그냥 나라에서 강제로 철거하면 되는 거 아니야? 대한민국 법이 그렇게 간단하지 않습니다. 왜 이 문제가 해결 불가능한 상황이 되었는지 세 가지 이유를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요, 사유재산이라는 절대 성역과 방치건축물 정비법의 무능함입니다. 자, 정부가 바보가 아니죠. 2014년 일명 방치건축물 정비법을 만들었습니다. 지자체가 개입해서 정비하라는 거죠. 그런데 이게 종이 호랑이입니다. 만약에 구청 공무원에 가서 자, 여기 지금 위험하니까 철거합시다 라고 하면 그 건물에 있는 땅 주인 또 유치권자가 당신이 그러면 대신 물어줄 거야? 네, 이렇게 얘기를 하겠죠. 우리나라 헌법상 사유재산권이 보장되기 때문에 지자체가 세금을 수백억 원 들여서 개인 빚을 갚아주지 않는 이상 강제로 뺏을 수 없습니다. 인천계양구청도 답답할 겁니다. 안전 펜스 치고 모기 방역하는 거 말고는 법적으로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법은 있는데 예산과 강제력이 빠져있기 때문에 22년 동안 폭탄 돌리기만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두 번째는요, PF, 프로젝트 파이낸싱의 문제입니다. 여러분, 아파트 지을 때 건설사가 자기 돈 100%로 아파트를 지을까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거의 90% 이상 남의 돈, 즉 은행 빚으로 짓습니다. 이게 바로 PF, 프로젝트 파이낸싱 대출입니다. 다솜이 아파트도 이와 똑같았습니다. 아파트 다 지어서 분양하면 큰 돈 버니까 미리 돈 좀 빌려주세요 하고 은행에 돈을 빌리는 겁니다. 그리고 공사를 시작했는데 중간에 IMF 터지고 금융위기 터지니까 바로 부도가 난 겁니다. 여러분이 재건축 조합원이 된다는 게 어떤 의미일까요? 이거는요, 내가 건축주이자 재건축 사업이잖아요. 이 사업에 나도 공동사업자로 참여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시공사가 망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 빚 고스란히 조합원, 즉 여러분의 몫이 됩니다. 다솜이 아파트 조합원들은요, 자신들이 살던 집이 헐리고 새 집은 못 받고 또 빚더미에 앉게 된 상황입니다. 셋째는요, 이런 혼란을 틈타서 항상 등장하는 놈들이 있죠. 사기꾼, 그리고 하이에나들이 등장하게 됩니다. 2020년경에 한 업체가 등장합니다. 우리가 유치권 해결했다. 지금 사면 이 아파트 반값에 팔겠다 라고 분양 사기를 쳤습니다. 그런데 세상에도 등기부 등본을 보지도 않고 덜컥 계약하신 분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이 사기꾼들은요, 권리관계가 복잡해서 일반인들이 잘 모른다는 점을 악용했습니다. 결국 피해자는 계속 늘어가고 얽히고 설킨 권리관계는 이제 풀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지금 이곳은요, 집은 하나인데 주인은 2명, 3명이라는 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이 아파트 과연 해결 방법이 있을까요? 탈출구가 있을까요? 냉정하게 말씀드리면 현재로서는 회복 불가 상태입니다. 사업성이 나오려면 다 부수고 새로 지어야 합니다. 철거비에 업체들이 주장하는 유치권 해결 비용이 100억이 넘죠. 이것까지 다 합치면 새로 지어서 잘 분양된다고 해도 크게 적자를 보게 될 겁니다. 이런 상황이다 보니 건설사들이 바보가 아닌 이상 이 현장에 들어올 리가 없겠죠. 유일한 방법이 있습니다. LH나 인천도시공사 같은 공익 차원에서 손해를 감수하고 매입하는 거죠. 그런데 국민 세금으로 특정 조합원들의 빚을 탕감해 준다는 특혜 시비 때문에 이것도 쉽지 않습니다. 결국 건물이 무너질 때까지 기다리는 것 외엔 답이 없다는 비관적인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잠깐 공지 하나 있습니다. 이번에 무료 특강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직장 다니면서 은퇴 후에도 에어비앤비로 200-300 벌 수 있는 방법입니다. 실제로 그동안 많은 수강생분들이 해내고 있습니다. 강사는요, 현재 에어비앤비 100호실 이상 운영 중인 여기 있는 김동건 대표입니다. 12월 18일 저녁 7시 30분에 유튜브 라이브로 진행합니다. 참석자에게 드리는 선물도 있습니다. 바로 요겁니다. 구체적인 실전 정보를 담은 매달 300만 원 버는 에어비앤비 운영 지침서, 요 전자책을 드립니다. 선착순 마감입니다. 참석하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건요, 실제 다솜이 아파트 조합원의 안타까운 사연을 재구성한 겁니다. 이것을 여러분의 이야기라고 생각하고 한번 잘 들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인천 효성동에 살던 당시 55세의 김씨, 1997년 평생 공장에서 일해 모은 돈으로 낡은 금성연립 한 채를 샀습니다. 비가 조금 새고 곰팡이가 피어났지만 김씨는 너무나 행복했습니다. 여보, 조금만 참아. 여기 재건축되면 우리도 번듯한 아파트에서 따뜻한 물 펑펑 쓰면서 살 수 있어. 그 희망 하나로 이 부부는 버텼습니다. 2003년 드디어 공사가 시작되는 날, 김씨는 이삿짐 트럭 위에서 행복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이제 3년만 월세 살면 드디어 내 아파트가 생긴다. 김씨는 너무나 행복했습니다. 하지만 2011년 공사가 완전히 멈췄습니다. 김씨가 현장에 달려갔을 때 본 건 굳게 닫힌 철문, 그리고 유치권 행사 중이라고 적힌 섬뜩한 빨간 현수막뿐이었습니다. 조합 사무실에 찾아갔습니다. 그런데 기다려라, 시공사 찾고 있다는 말만 앵무새처럼 반복했습니다. 그 기다림이 1년, 5년, 10년, 20년이 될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김씨 월세 보증금은 월세를 계속 내지 못해서 바닥이 났습니다. 그리고 대출이자 독촉장 매일 날라왔습니다. 명절에 자식들이 와서 아파트 언제 완공되냐 묻는데 자식들에게 화를 냈습니다. 그리고 작년 겨울 김씨는 그토록 원했던 새 아파트 입주를 보지 못하고 요양병원에서 쓸쓸히 눈을 감았습니다. 김씨 아들이 상속받은 건 새 아파트가 아니었습니다. 수억 원의 빚과 해결 기미가 없는 소송 서류 뭉치뿐이었습니다. 지금도 다솜이 아파트 앞을 지나는 주민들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밤에 저 아파트를 지날 때마다 귀신이 나올 것 같아요. 누군가에게 평생 꿈이었을 이 공간, 지금은 흉물스럽게 남아있는데요. 너무 가슴이 아픕니다. 오늘 다솜이 아파트 사태를 보면서 안타깝다고 생각하실 거예요. 그런데 지금도요, 제2, 제3의 다솜이 사태가 전국 곳곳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재산을 지킬 세 가지 주의사항 말씀드릴게요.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지역주택조합, 또 요즘 소규모 재건축 많이 있잖아요. 네, 이런 거 하실 때 두 번, 세 번 확인하셔야 됩니다. 주의하셔야 됩니다. 잘 모르면요, 절대 하지 마세요. 대기업 브랜드 아파트라고 무조건 믿지 마십시오. 특히 시행사나 조합의 자금력을 확인해야 됩니다. 계약금 5%만 내면 된다, 확정수익 보장된다, 이런 달콤한 말은 99% 독이 든 사과니까요. 주의하셔야 됩니다. 둘째, 공사가 멈춘 건물이요, 얼씬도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혹시라도 유치권 해결되면 대박난다, 반값에 주겠다, 이런 말에 급매로 나온 물건, 또 경매로 나온 물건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런 거 있으면 지들이 갖지 팔 리가 있겠습니까? 그리고요, 유치권은 등기부 등본에 나오지 않는 유령 권리예요. 등기부 등본에 안 나옵니다. 여러분이 전문가가 아니라면 그 늪에서 빠져나올 수가 없으니까요. 주의하셔야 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요. 계약자는 반드시 현장과 서류를 교차 검증해야 됩니다. 대법원 인터넷 등기소에서 토지 등기부 등본 또 건물 등기부 등본을 떼서 보십시오. 만약에 토지 주인, 건물 주인이 다르다면 이 경우 문제가 없을 수도 있는데요. 잘 모른다면 바로 포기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부동산은 꿈을 사는 게 아니라 현실을 사는 거예요. 22년 동안 멈춰버린 다솜이 아파트의 시계가 다시 돌아갈 수 있는지 미지수입니다. 하지만 여러분의 시간과 돈은 결코 멈춰서는 안 됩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소중한 재산을 지키는 예방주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의 한 줄 메시지입니다. 세상에 공짜 점심도 없지만 이유 없는 반값 아파트도 없습니다. 자, 오늘 내용 너무 중요한 내용이죠. 영상 보고 나면 잊혀지잖아요. 자, 자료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자료 요거 받고 싶은 분들은요, 아래 링크로 신청하시면 됩니다.